네, 철쭉 탐사학자, 봄꽃 탐사학자, 아, 이학영 박사입니다. 이학영 박사, 어, 지금 경기도 군포 아세요? 여러분, 군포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그 군포에 있는 산본 쪽인데요. 여기에 지금 현재, 어, 이게 무슨 꽃이에요? 진달래라고요? 진달래하고 비슷하게 생긴 철쭉 종류들입니다. 철쭉의 종류가 굉장히 많죠. 개량형을 해서. 아, 이건 뭐 연산홍, 뭐 자산홍, 뭐 지산홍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러한 철쭉을 동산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축제를 하고 있는, 예, 철쭉 축제 현장인데요. 아, 지금은 야심한 밤이라서 이 상춘객들, 예, 상화객들은 지금 거의 다, 아, 가셨어요. 가시고 이 조용한 밤에 이렇게, 예, 저는, 예, 철쭉과 더불어, 예, 철쭉 중에서도 이건 자산홍인데, 예, 그 철쭉 동산에서 이렇게 한번 야간 철쭉을 한번, 어, 탐화를 하러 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가 이제, 여기 이제 포토존이에요. 푹 들어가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고, 여기가 이제 이렇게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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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광이네요. 어, 이렇게 그 계단이 쭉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여러 군데 이제 계단이 있어서, 어, 여기서 이제 계단을 다니면서 이렇게, 예, 철쭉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약간 미로형으로 돼 있어요. 여기가 미로형으로 돼 있어 가지고, 예, 여러 군데가 이제, 예, 나눠져 있어요. 예, 예. 야간에도 이렇게 뭐 데이트 하시는 분들은, 예, 올 수가 있, 오네요. 요, 이 데이트 하면서 사람들이 안 보이는 으쓱으쓱한 동글동글한 홀 같은 것이 이렇게 파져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아, 이쪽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잘 모를 정도로, 어, 어, 오분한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예, 가급적 평일날, 평일날, 예, 야간에, 예, 오시면은, 어, 아주 은밀한 데이트를 여러분들이 즐길 수가 있는 곳이 바로 여기 군포 철쭉축제 하는 철쭉, 예, 동산이 되겠습니다. 아이고, 이 지금 굉장히 어두운 데로 왔어요. 네, 이거는 지금 굉장히 어두운 구간이에요. 아이고, 발을 잘 봐야 되겠어요. 이렇게 으슥으슥한 구덩이가 많아요. 여기 많아요. 이게 이제 데이트 코스. 아, 이래요. 이런 데서 지금 저는 그 미로형이 된 게요. 이런 미로형의 골목으로 된 게 굉장히 꾸불꾸불하게 많이 돼 있습니다. 예, 많이 돼 있어요. 군요. 자, 우리가 네, 이렇게 이제, 예, 벤치도 이렇게 놓여 있고요. 청사처럼 그 불도 밝혔습니다. 아, 이 역사가 아, 이루어질 수 있는 곳이죠. 아, 이렇게 야간, 야간에 지금 철쭉도 굉장히 넓죠. 저 끝까지, 저 뒤까지 돼 있어요. 그 저 뒤로 해서 수리산역이 있는데요. 수리산역 앞쪽에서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그 철쭉 동산이, 에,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에 있는 꽃이 제가 추정해도 뭐 일조 송이 이상 피지 않을까요? 몇 조, 몇 조가 피겠죠. 요 한 송이 한 송이가 하나씩 했을 때, 예, 요거, 이거, 여기 이제, 여기도 지금 현재, 예, 하나, 둘, 셋, 다섯 송이가 달려있고, 여기도 다섯 송이, 열 송이, 요거만 해도 열인데요. 요런 것들이 요렇게 한번 보세요. 이게 저리에서니 뭐 그 숫자가 반드시 숫자는 정해져 있어요. 일조 몇몇몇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던 뭐가 돼 있거든요. 근데 그 수를 가름할 수 없을 만큼 어마어마한 지금 철쭉이 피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아직 덜 만개했어요. 그래서 어 이게 한 이, 삼 일 있으면은 활짝 해서 어 완전히 만개가 되는 그런 시점이 오게 되죠. 그럴 때는 이제 이 푸른 숲 쪽에 보다는 어 여기 그 빨갛고 어 분홍색인 그러한 꽃들이 더 많이 보이게 되겠습니다. 네, 아주 그 한번 에, 우리나라에서 여러 가지 꽃 축제가 있습니다만은 벚꽃 축제는 많죠. 철쭉축제도 있는데 여기 군포는 상당히 그 이 철쭉이 아름다운 철쭉으로 인해서 잘 알려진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꼭 한번 이 봄이 가기 전에, 그러니까 와서 사월 지금 셋째 주 토요일까지 이렇게 일요일까지인가요? 그때 하니까 한번 조회를 하셔가지고 철쭉 축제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철쭉 동산에서 Rhiy Hak-Young 박사가 탐사 탐화 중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생방으로 한번 여러분한테 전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아름다운 봄날 밤이에요. 아, 정말 아름다운 밤이에요. 옛날에 그 미스 코리아라든지 미스 뭐 했을 때 그, 그분들이 소회를 하면은요, 아름다운 밤이에요 하면서 이렇게 가, 아, 멘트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이 꽃 속에 묻혀, 꽃 속에 이렇게 부엉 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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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렇게 묻히는, 아, 이러한 추억도 어, 여러분들 가졌으면 어, 좋겠습니다. 자, 저 멀리 수리산 자락으로 어, 수리산역으로 가는 어, 기차가 아, 보입니다. 저거는 산본역에서 수리산역으로 하고, 그 후에 비행기가, 야간 비행기가 야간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어, 수리산 철쭉 동산에서 생태 철쭉 탐사 문화학자 Rhiy Hak-Young 박사가 전해드렸습니다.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